제가 여러 번 이 포스코 그리고 후보 추천위원회 최정우의 파행 그리고 이 장인화 후보 추천된 장인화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그 방송 끝나고 나면 여러 사람들하고 이런저런 약속이 있잖아요. 어제 어떤 모임에서 그 포스코 관련 얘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포스코에 오래 몸담았던 분들의 그 여러 가지 제보도 지금 잇따르고 있는데요. 어제는 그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한 분과 함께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 모피아 얘기가 잠깐 나왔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이 포스코 관련해서 뭐 캐나다 또 백두산 이 해외 호화 이사회 얘기가 나오면서 제가 요즘에도 그런 호화 이사회 이 정말 그 호화 접대죠. 황제 의전 이런 것들이 그냥 버젓이 행해지고 있고, 또 그런 걸로 전부 입건된 자들이 뻔뻔하게 부끄러움도 모르고 뻔뻔하게 후보 추천위원회를 가동해서 같은 공범인 장인화를 포스코 차기회장에 내정한 이 황당한 상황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지 않느냐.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더니 그 고박사 세상 잘 모른다 하면서, 아니 그 호화 해외 이사회가 어디 포스코만이냐. 대기업들은 다 대부분 그렇게 해. 대기업들은 다 그렇게 해. 그 포스코 그것만 문제 삼는 거는 그 사람들만 억울하지 어디는 안 그런 줄 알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야 뭐 기업 사정을 하나도 모르니까. <laughs> 그 제가 <laughs> 그러니까 다 도둑놈이니까 이번에 적발된 잡힌 도둑놈도 놔주라는 얘기입니까? 다 도둑놈이라도 그중에 설사 재수없게 걸린 놈이라도 일단 잡았으면 이 도둑놈부터 처벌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다른 도둑놈들도 겁을 내고 도둑질을 중단하든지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하겠죠. 다 똑같은 도둑놈들이라고 잡은 도둑놈 놔주라는 얘기가 도대체 말이 됩니까? 제가 그렇게 사실은 오랜만에 뵙는 분인데 좀 언짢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지금 우리 사회가 정말 이 종북주사파 이후 5년 동안에 정말 썩을 대로 썩어버렸어요. 저는 이 최정우와 후보추천위원회 이 전원 입건된 이 자들이 뭐 저는 어떤 형태로든 이 문재인 종북 주사파 세력과의 좌파 커넥션 하에서 이런 부패 행위를, 매수 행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눈에는 도둑놈도 같은 도둑놈으로 안 보여요. 정말 장발장 같은 그런 도둑도 있죠. 생계형 도둑도 있지만 진짜 사악한 도둑들도 있어요. 저는 최정우와 이 후보 추천위원회는 그야말로 그 사악한 도둑들에 가깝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 도둑놈인데 뭐 포스코만 자꾸 그러냐라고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래도 좀 더 밝은 세상 만들겠다. 그래도 좀 더 맑은 세상 만들자. 아, 그래도 좀 공정한 세상으로 가보자. 그래도 좀 불법과 몰상식을 넘어서서 상식이 통용되는 사회 한번 만들어 보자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습니까? 위로는 대통령부터 아래는 저 20대 청년들까지 어떻게든 지금보다는 나은 사회를 한번 가보자고 발버둥 치고 있잖아요. 그런 모든 사람들한테 그야말로 찬물 끼얹고 바가지 끼얹는 거예요. 모욕하는 겁니다. 그들을. 너네들 아무리 그래봤자 이 세상은 그렇게 좋아지지 않아. 다 도둑놈들 세상이야. 라고 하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저는 <clears throat> 과연 포철을 세운 박정희 대통령, 박태준 회장도 그럼 이렇게 호화, 황제, 해외 이사회 의전 같은 거를 하면서 한 끼에 수천만 원짜리 밥을 먹었을까? 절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지금도 내가 한때 박태준 회장 모시고 대한민국 산업화의 엔진, 포철에서 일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 끝없는 자부심으로 평생 꼿꼿하게 살아가는 수많은 포철맨, 아이언맨, 오비 선배들을 제가 알아요. 그분들이 언제 한번 이 황제 의전 받아가면서 해외에서 한 끼 수천만 원짜리 밥 처먹고 술 처마시고 그렇게 살았겠어요. 그야말로 센 물과 싸우면서 온몸에 상처투성이가 돼서 대한민국의 근대화를 위해서 싸웠지. 그 사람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저는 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제가 다시 한번 결심했어요. 뭐 포스코가 고성국TV를 고소한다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예, 정말 한번 제대로 붙어봅시다. 예, 포스코의 적폐 청산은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선 경찰이 지금 입건해 있어요. 서울경찰청 금융수사대. 즉각 최정우, 장인화 그리고 7명의 후보추천위원회 즉각 소환 조사하세요. 왜 수사를 안 합니까 도대체? 수사 지연은 재판 지연 이상으로 범죄입니다. 국민들이 보고 있어요. 왜 소환 조사를 안 합니까? 그리고 포스코의 제1대 주주 국민연금공단 왜 stewardship 발동을 안 합니까? 이런 불법 범죄 파행이 천만천하에 드러났는데도, 그래 입건된 자들 7명이 몽땅 그 공범인 장인화를 차기 회장으로 선임하는 이 불법과 파행이 판을 치고 있는데도 일대 주주인 국민연금공단이 왜 정당한 stewardship 발동을 왜 안 합니까? 뭘 보고 뭐가 겁이 나서 눈치 보고 있는 거예요? 모피아들이? 포스코 최정우 커넥션과 연계되어 있는 모피아들이 그렇게 겁나서 찍소리 안 하고 대가리 숙이고 있는 거예요, 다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사회를 가보자고 하는 이 수많은 우리 국민들의 염원을 외면하지 마세요. 국민연금공단도 경찰도 즉각 수사하라고. 소환 수사. 최정우와 장인화와 후보추천위원회 7명의 위원들 전부 입건돼 있으니까 수사하란 말이에요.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국민연금공단은 이렇게 수많은 외침과 폭로가 있어요. 왜 정당한 권한 stewardship 발동을 그렇게 주저합니까? 뭐가 그렇게 겁이 나요? 예, 저희 고성국TV는 포스코가 애초에 박정희 대통령과 박태준 정신으로 무장된 국민기업 포스코로 거듭날 때까지 끊임없이 이 문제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하겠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저희들에게 제보해주고 있어요.
고성국TV에게 여러분 아시는 것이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저희 고성국TV는 모피아 겁나서 무슨 포스코 최정우 좌파 커넥션 겁나서 할 말 못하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과 목숨 걸고 싸워온 고성국TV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떠한 제보도 어떠한 주장도 저희들 고성국TV를 통해서는 가감없이 전달될 겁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141원이었습니다.